역사적인 날입니다. 오늘 클럽 에프엠 세븐에 최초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. 지난번에 그, 그 박람회에 갔을 때 그 모기장, 그 트렁크 모기장 알브이 차량 어, 이렇게 좀 홍보 동영상 촬영해드리고 했더니 감사하다고 제 차에 맞는 카니발 사 세대 맞는 모기장 하나 협찬해 주셨어요. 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또 감사한 마음으로 저도 제가 한번 직접 설치해 보려고요. 이게 뭐 업체 가서 의뢰하면 사만 원이라고 하니까 제가 잘 성공하면 사만 원 오늘 보는 겁니다. 추가로. 자, 보니까 가방에 이렇게 좀 담겨왔는데 가방도 예쁘네요. 아주 고급스러운 소재 쓰셨고요. 이렇게 디자인도 예쁘고, 여기 보니까 이렇게 큐알 코드가 있어서 큐알 코드를 사진을 이렇게 딱 이렇게 찍게 되면은 그 설치 동영상이 이렇게 이게 좀 뜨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보시고 하셔도 되고, 그리고 이제 구성품 안에 있는 사용 설명서도 있고, 이 안에 보니까 라텍스 장갑도 있고, 그리고 또 집게 같은 것도 이렇게 넣어 주셨어요. 처음에 시작부 이렇게 딱 찍고 시작하는 거니까 그것도 좀 넣어 주셨네요. 자, 그래서 한번 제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쭉 펼쳐봤더니 비닐, 우레탄 비닐이 있는 게 차량 바깥쪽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놓으시고, 이 상태에서 이 이렇게 센터거든요. 센터, 이 센터에서 왼쪽으로 보게 되면 한 삼십 센티미터 옆에 그 바깥에 자크가 하나가 있습니다. 이 자크를 한 바퀴를 삥 돌려서 이 바깥 틀하고 이 안쪽하고 분리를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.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분리가 됩니다. 잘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. 오케이, 됐고, 그러면 이제 안에 거는 이 안 이제 임시로 안에다가 좀 넣어두고, 바깥에 틀만 먼저 설치하면 이제 큰 설치는 끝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 바깥에 이 테두리 요걸 보시게 되면 맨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센터가 있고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화살표 있는 거, 요 화살표가 있는 게 여기에 차체의 여기 중앙이라 그때 제가 들었거든요. 그렇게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weather strap을 이렇게 조금 드러내고 식빵등 살짝 내린 상태에서 여기 구성품 안에 있는 요 집게를, 집게를 제가 한번 집어서, 집게인데 집게가 여기 화살표 이 정중앙 여기 보게 되면 이게 어디가 정중앙인 건가? 아, 여기에 가운데 이게 뭔가 홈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가 정중앙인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하는데 있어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안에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요 사이에다가, 요 사이에다가 여기 그 직물, 내장재 직물 그걸 여기다 끼, 끼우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요거를 센터 잘 맞춰서 꼽고, 잘 꼽고, 그리고 흔들리면 안 되니까 집게로 그 화살표 있는 데를 one more, one more time 센터 잘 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그래서 이게 떨어지기 전에 빨리 찝으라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게 같습니다.
살짝 당겨서 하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집게부터 하나를 딱 집어넣으면 좀 수월하네요. 식빵등 살짝 빼놓고, 그리고 이제 왼 오른쪽으로 요 홈들을 내장대하고 밀어서 넣겠습니다. 이렇게 밀어넣고 제거를 하고 한 바퀴를 삥 돌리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맞네요. 저도 자동차 뜯고 이런 거는 우리 회사 또 스태프들이 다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 인테리어 현장에서는 제가 일도 좀 많이 하는데 이런 것들 다 지시만 하다 보니까 손이, 장갑을 끼기가 조금 둔한데요. 장갑을 벗고 해보겠습니다. 아, 장갑을 벗고 하니까 훨씬 낫네. 아, 잘 됩니다. 장갑을 벗고 하니까. 네, 그래서 한 이 정도씩 이렇게 좀 꼽아 나가는 식으로 하고, 다 왔으면 weather strap 좀 제거하고 이렇게 꼽아 나가면 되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어, 보니까 집게가 총 세 개가 왔거든요. 이렇게 가운데하고 요 끝까지 가면 끝에서 한 번씩 더 찝어주면 좌우로 한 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삼 센티미터씩 이렇게 꼽아 나가면 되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끝으로 가면은 여기 끝에다가 끝에서 집게 한 번 더 찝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중간에 또 화살표가 하나 더 있어요. 여기요. 요 화살표가 내장재 여기 만나는 데랑 딱 하게 되면 너무 당겨 붙이지도 않고 맞게끔 시공이 되는 거거든요. 예, 그렇게 너무 당기지 않으면서 잘 시공을 해 보겠습니다. 이쪽에다가 한번 집게로 한번 더 집어 놓고 쭉 눌러서, 예, 그러면 이제 안전하게 됐습니다. 자, 요거를 보니까요, 욕심내지 말고 십 센티미터 정도씩 하나하나 차근차근하게 내장재 홈, 홈에다가 밀어 넣는 식으로 하면은 잘 들어가네요. 음, 이거는 욕심내지 말고 쭉 이어서 왼손과 오른손을 번갈아 가면서 내장재에다가 이렇게 꼽아주면 되는 겁니다. 스트랩을 육십 센티미터 빼고 끝나면 다시 밀어 넣어주고, 또 weather strap을 또 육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쭉 잡아 당겨주고, 모기장 테두리를 꼽고 다시 꼽아주고 이렇게 반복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과연 오늘 협찬받은 물건을 장착비 투자하지 않고 스스로 혼자서 직원의 도움을 받지 않고 내가 벌써 할 수 있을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지가 눈앞입니다. 절반 이상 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면 보니까 이렇게 지금 보니까 여기 또 아래쪽에 또 이렇게 여기가 센터다, 아래쪽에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당기지 말고 자연스럽게 붙여나가게 되면 위치가 자연스럽게 맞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모기장 테두리를 설치한 다음에 weather strap도 또 좀 설치를 조금 더 하고요. 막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너덜너덜 하면 정신이 없으니까 쭉 잘.
요거를 내장재에다가 차분하게 욕심 내지 말고 한 센티미터씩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묻으니까 손을 좀 닦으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요 라텍스 장갑을 끼고 하면 더 좋긴 할 텐데 손이 묻어져 가지고, 이게 이제 이거 계속 설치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뭐 이거 한번 해서 직접 설치하시는 분들이야 뭐 처음 해보시는 일이니까요. 그래도 그냥 마음 편하게 삼십 분 안에만 성공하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을 가지고 천천히 하시면 부담 없. 손이 가네요. 되는 부위가 내장재의 종류가 바뀔 때 겹칠 때 두꺼우니까 거기를 좀 잘해야 되네요. 보니까 양쪽에 내장재가 바뀔 때 겹치는 쪽이 약간 꽂기 어려우니까 한번 집어놓고 넘어가고 그러면 좋은 것 같습니다. 부분 쪽 그런 데를 좀 잘 집어놓고 요 집게로 딱 뽑아놓고 가면 좋겠네요. 예. 그러니까 좀 꼽아주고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한 것 같아요. 아, 영광의 상처들 콜타르 가지고 묻었는데 요건 이따가 알코올이나 타르 제거로 좀 닦으면 될 것 같고요. 물티슈 준비해서 좀 닦으면서 과연 처음 하는 일인데 몇 분만 이거를 끝낼 수 있을지.
것 같습니다. 그 거의 끝냈고요. 이제 원래 있었던 식빵등도 이제 다시 하면서 weather strap 마감을 좀 해. 음, 요거 물티슈에다가 알코올을 조금 묻혔습니다. 그래서 혹시 여기 weather strap에 타르 좀 묻었을까봐 요거 좀 닦, 닦아드리겠습니다. 묻을 수가 있어요. 묻어서 여기 이제 겉에 틀까지 하고 식빵등 다시 정리까지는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여기 자크가 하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삐져나온 자크가 하나 있거든요. 여기다가 다시 결합을 해주면 되겠죠. 여기다가 처음을 잘 잇고 그대로 자크만 잡아당겨만 주면 이 설치는 아주 금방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요거 설치는 쭉 하게 되면 이건 뭐 자크 원리니까 한 바퀴만 그냥 돌아가면 되겠네요. 아, 이렇게 돼서 설치가 끝났습니다. 생각보다 난이도가 약간은 있습니다. 특히나 제 차 같은 경우는 식빵등까지 있다 보니까 식빵등 다시 정리하는 것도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. 또 식빵도 제가 설치하지 않았거든요. 저희 우리 저희 회사의 김 팀장님이 설치해 주셔가지고 맨 처음에 식빵등을 제가 설치했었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했을 텐데 식빵도 처음 만지다 보니까 어, 잘 됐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이제는 따뜻한 날 바깥에 모기가 있어도 차박하기가 좀 쉬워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깥에는 이렇게 우레탄 창이 한 창이 있고요. 네, 우레탄 창이 있고 안에는 모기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접어둘 수가 있는 것 같고, 이거를 할 때는 안쪽에 있는 모기장도, 아, 모기장을 안 빼도 우레탄만 가지고도 설치가 가능하고, 이렇게 가능하고, 우레탄 창은 접어두고 모기장만 있는 상태에서 안팎에서 다 열고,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아, 모기 한 마리 들어오면 아주 차박이 힘들겠죠? 아, 모기로부터 자유롭게 시원한 바람을 만끽하면서 차박을 할 수 있는 이제 세팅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난이도가 그래도 한 중급은 됩니다. 마음 편하게 한 시간 정도 걸린다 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내장재에 좀 묻을 수 있기 때문에 물티슈 하나하고 다이소에서 그 스티커 제거제 그거 하나 준비하신 다음에 좀 손에 묻거나 이렇게 하시면 물티슈로 좀 닦으시고 내장 닦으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간 그냥 좀 손재주가 없다 그러면은 어디 설치점 검색하셔가지고 한 사만 원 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지 않고 주말에 내가 천천히 이렇게 좀 뭐 주말에 어디 뭐 세차하거나 뭐 분리수거만 하고 뭐 할 일이 없다 그러면은 한 시간 정도 나, 서늘할 때 나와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기장 설치, 오늘 역사적인 날이죠. 클럽 에프엠세븐 채널이 처음으로 협찬받아가지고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요. 아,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예, 베트남 갔다 온 다음에는 바닷가 가서 한번 차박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